채식주의 운동은 환경을 생각하고 동물을 보호하는 선한 움직임으로 평가됩니다. 채식이라고 하면 단순히 고기를 먹지 않는 것으로만 생각되기 쉬운데 무엇을 먹고 또 먹지 않는지에 따라 일곱 단계로 나뉩니다. 채식주의자를 통칭해 베지테리언이라 부르고 그중에서 동물성 식품을 아예 먹지 않는 사람들을 비건이라고 부릅니다. 독일의 채식주의 시장은 유럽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독일 채식협회의 이천십육 년도 통계에 따르면 독일의 채식 인구는 전체 인구의 무려 구 퍼센트입니다. 이는 약 팔백만 명에 해당하는 수치이며 그중에서 비건은 약 백삼십만 명입니다. 독일 채식시장은 매년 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씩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장 규모는 사억 오천사백만 유로로 전년 대비 약 이십육 퍼센트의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유통업계가 채식 열풍에 발빠르게 반응하고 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 대형마트 네 곳을 다녀와 봤습니다. 이곳은 대형마트 에데카입니다. 비건 스테이크에 햄버거까지 콩 단백질로 고기를 만든 일명 콩고기를 비롯해 다양한 채식 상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이렇게 채식을 위한 코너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채식 소비자들은 맘 놓고 채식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레베 역시 채식 코너를 두고 있습니다. 비건 두부, 파스타, 완자에 카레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체 브랜드를 개발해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하기 때문에 전문 매장에 가지 않아도 어디서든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알디 역시 채식 상품을 모아 진열해놓고 있으며 모든 상품에 비건 마크가 표시돼 있어 일일이 성분을 확인하지 않아도 됩니다. 리들에서는 채식 피자가 눈길을 끕니다. 비건 버터까지 판매하고 있어 채식 상품이 얼마나 다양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독일은 채식주의를 개인의 식생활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채식을 소비할 권리로서 존중합니다. 먹을 권리와 먹지 않을 권리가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독일에서 김서영입니다.